예, 소울맨입니다. 저는 지금 미국 출장을 나와 있고요. 여기는 필라델피아 근교의 체리힐이라는 지역이고요. 아리조나주. 근데 여기 묵은 숙소가 너무 좋아서 동영상으로, 사진으로 남기니까 좋은 걸 알려드릴 수 없어서 동영상으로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여기 입구 지금 들어온 그 위치 view고요. 위쪽에 보면 이렇게 선풍기 돌아가는데 위쪽에 복층으로 돼 있어요. 복층으로. 그래서 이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요. 여기 이쪽에 소파 있고, 저거 지금 문제였는데 저게 모드가 디폴트 모드가 지금 냉방 모드로 돼 있어갖고 결국 온도를 뭐 잔뜩 높여도 찬바람만 나와서 추웠던 겁니다. 그걸 지금 해결했어요. 이게 보니까 이게 그 온열 모드로, 예를 들어서 이게 온열 모드로 바꾸면 이게 제대로 동작이 멈춰버리거든요. 그래서 왜 안 되지, 왜 안 되지 했는데 이게 냉방 모드, 그러니까 냉방 모드 운전에서 온열 운전으로 이제 온풍 운전으로 바꾸는데 약간 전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냥 해놨더니 좀 지나면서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. 처음에 뭐 88도 화씨로 뭐 아무리 올려도 그냥 찬바람에 세기만 강해질 뿐 하나도 바뀐 게 없었는데, 일단은 이제 제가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냈고, 제일 밑에 이제 온풍 모드로 하고 팬은 이제 자동으로 동작되도록 해서 78도, 화씨로 78도, 한 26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너무 지금 춥게 있어갖고 약간은 실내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26도 정도로 세팅해 놨습니다. 이 미국이 이제 화씨니 뭐 이런 단위가 좀 생소해서 뭐 그렇긴 한데, 단위 환산 인터넷 찾아보면 단위 환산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제 TV 메인 거실에 입구 쪽 거실 쪽에 TV가 있고, 쪽 그 소파 있고요. 소파 아까 보여드렸고, 식탁이 있습니다. 이 residence이기 때문에 냉장고도 상당히 크고 냉장고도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일반 가정용 냉장고처럼 크고 아무튼 하여튼 뭐 좋습니다. 늘 칸도 많고 냉장고 일단 크고, 이 식기들 뭐 접시 이런 거 다 있고요. 그리고 컵도 다 지금 먹을 컵도 다 있고, 뭐 와인잔까지 다 있네요. 있고, 그다음에 저기 뭐 이게 물 끓이는 거 있고, 커피포트 있고, 뭐 차 종류들 준비되어 있고, 싱크대, 그다음에 뭐 지금 전 쓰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 뭐 다 있습니다. 지금 오븐이니 뭐 이 전기 레인지죠. 다 있고, 아, 인버터인가요? 아무튼 쓰지는 않지만 있고요. 뭐 쓰레기통도 큰 거 있고, 안쪽에도 보면 다 내용들이 다 있더라고요. 프라이팬, 냄비 다 있어요.
진짜 진짜 우리나라로 치면 펜션, 복층짜리 펜션에 지금 기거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근데 상당히 신기한 거는 저만 복층을 줬다는 거예요. 일행들 같은 돈 주고 지금 들어왔는데 일행들은 그냥 단층이에요. 단층이라고 하면 이렇게 침실 있고 뭐 이렇게 좀 똑같겠죠. 아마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혼자 지낼 수 있는 룸 있고 여기도 이제 온풍기 하나 더 달려 있고 안에도 이제 TV 다 있겠죠. 그리고 여기 희한한 게 서랍들 뒤져보면 뭔가 있어요. 여기는 없는데 여기도 없나? 이게 여기 없네요. 여기 없고 저기 이제 뭐 전화기 있고 여기 딱 보면 역시 미국이구나 하고 싶은 게 성경이 딱 있습니다. 성경 있고 뭐 하여튼 경건한 마음으로 성경 읽고 잘 수 있도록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번 출장에서 이거 하나 갖고 왔어요. 거리 측정기. 요긴하게 쓸 때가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안 쓰고 있는데 가져왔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이쪽에 뭐 노트북 이런 것도 올려놨었고 옆에 이제 불을 켜면 여기 스위치를 다 하나씩 작동을 시켜야 됩니다. 작동시키면 이쪽에 뭐 이쪽으로 이제 옷장 있고요. 그리고 화장실 즉 1층에는 샤워부스가 있는 뭐 최신식 화장실입니다. 기본적으로 수건도 많이 깔려 있고 그리고 뭐 헤어드라이기 뭐 다 있습니다. 쓰레기통도 여기 안에 있었는데 휴지 뭐 이거 밖으로 꺼내놨는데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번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이게 보면 1층하고 2층이 완전히 분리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2명 내지 뭐 4명이 기거해도 될 수 있는 정도 사이즈고, 이게 나름 이렇게 데코들도 되어 있어서 틀어봤는데 좋습니다. 분위기 정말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계단을 딱 우리 영화 속에 나오는 그 미국식 개인 주택이죠. 이렇게 계단식으로 쫙 따라 올라가면 완전 독립공간, 이쪽 독립공간 트여 있긴 한데 소리는 들리지만 별도의 침실 똑같습니다. 지금 침실 double bed 하나 있고 온풍기 있고 TV 있고 서랍들 다 있고요. 그다음 안쪽에도 똑같이 옷장 그대로 있습니다. 옷장 그대로 있고 그냥 독립생활이 가능한 공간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예, 그리고 욕실, 뭐 세면대, 전신 거울, 화장실 여기 대신 욕조가 이게 bath, hot bath를 할 수 있는 어쨌든 간에 이 욕조가 있어요. 욕조가. 근데 어젯밤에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문제가 생겨서 이게 내려가질 않아가지고 결국은 사람 불러서 고쳤습니다. 예, 사람 불러서 고쳤고 어젯밤에는 뜨거운 hot bath도 했습니다. 제가 이게 뭐 몸 담그고 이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비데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데 기거해 본 게 처음이라 너무 좋아서 일단 영상으로 남기고 있고요. 만약에 뭐 미국에 출장 올 일이 있으시다면 그 뭐 모든 게 그렇진 않겠죠. 레지던스 인, 그 메리어트 이런 데 가시면 독특하게 비슷하게, 물론 이제 운이 좋아야 됩니다. 복층을 받으려면. 저도 일행들은 다 단층으로 받았는데 저 혼자 복층 받아서 어제 그 얘기 꺼냈다가 혼났어요. 자기만 좋은 거 받아놓고 뭐 아주 좋지 않냐고. 저 너무 이렇게 감동해서 막 얘기를 했더니 우리 그런 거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<laughs> 뻘쭘했는데 하여튼 운이 좋아서 저 혼자 이렇게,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어떤 감성이냐면 미국에 진짜로 그 잘 사는 집에 그냥 주택을 그냥 하나 빌려서 산다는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숙소입니다. 뭐 가격도 비싸지 않고 시골이라. 여기 좀 교외거든요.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시도 아니고 뉴욕 시도 아니고 아리조나 주의 체리힐이라는 동네에 있는 메리어트, 레지던스 인, 뭐 메리어트, 뭐 체리힐인가요? 인 체리힐 뭐 이런 식으로 호텔 명칭 길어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여튼 강추드립니다. 하여튼 오늘 이번에 와가지고 지금 이틀째 묵고 있는데 아주 행복하게 진짜로 제가 진짜 미국의 중산층에 뭐 집을 가진 이렇게 예, 집을 가진 이제 뭐야 미국 사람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숙소입니다. 너무 넓고 혼자 정말 쓰기 아까운데 뭐 방법이 없어요. 우리 일행들도 다 방이 있으니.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숙생이나 받아가지고 이제 뭐 1달러 하루 1달러에서 2층은 하숙생한테 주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. 예, 이상 솔맨이었습니다.